시민 여러분들께서 주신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최 박사의 차차차. 자, 많은 질문 중에서 가장 많았던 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일반 차에 비해 기름이 적게 든다고 하는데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건가요? 인데요. 자, 하이브리드를 이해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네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대체 어떤 마법을 쓰길래 기름이 적게 드는 것인지 궁금하셨죠? 일반 자동차에는 연료 엔진만 있는 반면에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는 전기 모터도 있습니다. 두 개의 엔진이 서로 보완하면서 달리기 때문에 기름이 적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엔진과 모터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출발을 할 때는 전기 모터만 작동됩니다. 전기를 공급하면 강한 힘을 발휘하는 전기 모터의 특성을 살려서 엑셀 조작에 반응하게 만든 건데요. 이땐 기름이 필요 없겠죠? 저속 주행을 할 때도 기본적으로 엔진은 정지 상태지만 배터리의 전기가 부족할 때는 엔진이 함께 구동됩니다. 가속을 하게 되면 엔진 구동과 동시에 모터가 힘을 증가시키게 되는데요. 여기서 속도를 조금 더 내서 80에서 100km의 고속으로 달리게 되면 주행상 큰 동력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엔진과 모터는 보다 효율적으로 구동력을 만들어냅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특성이 가장 잘 보일 때는 바로 감속을 할 때인데요. 운동에너지가 전기에너지로 변환되면서 배터리에 저장이 되기 때문이죠. 간단한 과학 원리가 적용된 예라고 볼 수 있겠죠? 하이브리드 자동차 하면 연비가 적게 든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구동 원리 때문인데요. 감속할 때 충전이 되니까 잘 막히는 시내 구간에서는 고속주행을 할 때보다 연비가 좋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최 박사의 차차차 복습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체크리스트. 하이브리드는 엔진과 전기 모터가 함께 구동된다는 점. 두 번째는 감속할 때 모터의 전기 에너지가 모인다는 점. 이 두 가지가 모이고 모여서 일반 자동차에 비해 연비가 적게 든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어서 VCR 확인해 볼까요?